방학 도중에는 여러분들 그래도 부담감 안 생기게 안양권으로 기출을 좀 테스트하려고 하는데, 원래는 시험지를 나눠주던가 하고 싶은, 아니면 조금 남아서 풀라고 하고 싶은데 지금 강의실 여유가 코로나 4단계로 잘 안 나와서 일단 그런 거라는 거 알려주시고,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만 할게. 여러분들 20번 같은 문항은 미적분에서도 똑같이 나오게 되는데, 얘를 혹시나 식으로 정리하신 학생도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20번은 여러분들이 이제 미분계수의 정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왜냐면 t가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결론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AP 기울기가, 이건 미분계수의 정의 자체잖아. 그죠? 요 기울기, 요 기울기, 요 기울기, 얘가 이쪽으로 간다. 그럼 얘랑 뭐랑 같아진다? 서술형에서도 이렇게 쓰시면 돼. 잘 알아들어. 끝 해가지고 얘가 미분하시면 2죠. 이 값이 결론은 뭐냐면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이게 어딘가 있는데 애들은 드릴에 있다고 얘기를 했고 나는 시중 문제집 어디서 봤는데 아직 너희들이 문제를 못 봤을 뿐이야. 그럴 뿐이야. 그냥 선생님이 계속 수학 얘기하지만 뭐 대단한 거 아니고 좀 문제집을 보기 되게 간단한 건데 해서 마지막 답을 내실 때는 당연히 얘가 마 2니까 그리고 세타가 둔각일 뿐이니까 여러분들은 마지막에 아이고 뭐 사인이라 그러면은 어이구 뭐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는 그런 문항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혹시나 이 문항도 뭐냐면은 이거는 선생님이 본 거는 마플 시너지, 마플 수능에는 없던 것 같고, 그래서 21번 문항에서는 우리가 생각해 줘야 되는 게 보시면 바깥쪽 함수가 3차 함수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결론 연속 함수고 안쪽 함수가 불연속 함수인 경우에서 어차피 안쪽이 불연속되는 점 x가 0하고 2에서만 우리가 조금 관찰을 해서 그래서 합성함수는 제일 중요한 게 당연히 가운데 부분 읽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는데 아마 이거는 다들 잘 하셨을 것 같아요. 오른쪽에서 오든 왼쪽에서 오든 1마, 함수값은 0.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에서 오면은 마일뿔, 왼쪽에서 오면 0뿔, 함수값 0. 근데 여기서 이제 전개되는 형태를 혹시나 고민하셨다면, 왜냐면 이 함수가 다시 말하지만 3차는 연속함수다 보니까 연속의 정의 자체가 뭐냐? 극한이랑 함수값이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그냥 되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야 돼. G1로 넘어가셔야 돼. 여기가 G1로 이런 식으로 넘어가시고 당연히 G0이고 여기는 G-1로 넘어가시고 G0으로 넘어가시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정리해 보면 결론은 G0, G1, G-1, 2 이렇게 넘어가셔서 마지막 정답을 내실 때도 GX식은 결론적으로 이런 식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죠. 이거는 나눠드린 프린트에 있던 건데 혹시나 뭐 나중에 다시 푸셔도 되실 것 같고. 이 새끼 내가 준 거 안 풀었어. 잘 틀렸어. 나중에 안 틀리면 되니까. 아, 이거 틀린 학생은 없겠지. 이건 다들 맞았겠지. 똑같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 저거 나중에 뭐 짜증나면은 저기 뒤에가 n이 5까지 나오기도 하는데 아무튼 저런 거 틀리지 마시고. 마지막에 혹시 5점 틀렸으면 요걸 좀 틀렸을 것 같기도 하네. 얘는 일단 4까지 사이라고 했을 때 만약에 1을 대입을 해봤을 때 이런 꼴이 나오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얘는 a가 1이라고 가정을 하는 상황이라면 이게 조금 독특한데 a가 1이었다면 이렇게 나오고 a가 1이 아니면, 아 잠깐 반대다.
이게 조금 독특하더라고. 답을 낼 때. A가 1이 아니면 이런 식으로 약분이 되기 때문에 C가 나와서 이때 B는 2밖에 안 되고 얘는 1밖에 안 돼요. A 값은 1을 빼고 되셔야 돼. 근데 A가 1이 될 때가 좀 독특한 거야. A가 1이라고 하면 진짜 1을 넣고 이 계산을 확인해 봐야지 되더라고. 그래서 약분이 되시면서 1을 넣으면은 다른 식이 나와. 분자 쪽이. 이게 좀 독특하더라고. 나도 맨 처음에 그냥 이것만 넣고 풀어서 틀렸어. 2번 나왔어. 근데 이렇게 풀면은 분자 쪽이 다르게 나와. 여기 얘 때문에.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 깜빡하면 실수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실수하기 좋은 문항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1이 나오려면 얘도 1이고 얘는 0이고 이런 식으로. 결론은 BC가 픽스된 상태에서 A가 1이라고 하니까 결론 최소는 2가 나오는 거야. 최대는 4니까 4, 2, 1, 7 이렇게 나오겠어요. 24번은 조금 실수하기 좋지 않나? 조심해서 푸시면 되겠어.